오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 맑은 하늘에 낮더위가 이어졌습니다. 수원의 한낮 최고 기온은 이십칠 도까지 올랐는데요. 내일은 하늘에 구름이 많이 지나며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이십칠 도 안팎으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. 내일 하늘에 구름이 많이 지나더라도 낮 시간대 자외선 지수는 매우 높음 수준까지 오르겠는데요. 외출할 때는 자외선 차단에 신경 쓰시고 짙은 오존 농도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내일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공기는 깨끗하겠습니다. 또 구름 많고 흐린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오늘만큼 기온이 오르겠는데요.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화성이 이십육 도, 수원과 용인은 이십칠 도, 안성과 평택은 이십팔 도가 예상됩니다. 내일이 지나면 모레부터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낮 동안 조금 덥겠습니다. 기상정보였습니다.